안녕하세요, 더치입니다. 제 기타 시작하고 부터 제일 큰 벽에 지금 와 있는 기분이에요. 예, 어제부터 연습했는데요. 이게 도통 되지가 않네요. 뮤트로 치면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템포가 너무 빨라서 그런지 이게 잘 안 되네요. 어떤 거냐면요, 한번 보여드릴게요. Mankind, I will only not giving up the face. My hair is so unplugged. I just don't get this. 스트로크로 하면 괜찮은데 이 뮤트로 down picking 하, 하면서 하니까 왜 어렵지? 네, 여튼간에 이제 합주 날이 다음 주네요. 다음 주 주말인가? 네. 다음 주 주말까지 좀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아, 왜 이리 어렵지? 되려나 이거?